오늘 말씀에 나오는 속죄일이란 정말로 너무나 중요했던 날입니다. 정말로 너무나도 세상에서 그 어떤 holiday보다, 그 어떤 Memorial Day보다도 훨씬 더 중요하고 중요했던 날입니다. 1년에 단 한 번, 365일 중에 딱 하루, 이 하루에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단 한 명이 오직 이스라엘 대제사장만이, 오직 이 한 명만이 거룩한 하나님이 계신 그 거룩한 곳에 들어갈 수 있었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날이었습니다. 이 속죄일은 가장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계시는 지성소, 이 세상에서 가장, 가장 거룩한 곳에서 그 어떤 제사보다도 가장 거룩한 제사를 지내던 가장 중요하고 가장 거룩한 날이었습니다. 아시겠지만 유대인들은 이 날을 욤키푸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 알고 있지만 이 속죄일은 너무나 중요한 날이었기 때문에 욤키푸르보다도 더 흔하게 more often 이 날을 요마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요마는 영어로 the day, 한국말로 그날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겐, 하나님의 자녀들에겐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이 이스라엘의 대표로 하나님이 계신 그 거룩한 곳에 들어가서 거룩한 제사를 드리고 나오는 이날이 너무나도 중요했기 때문에 그날 요마라고 했을 때 모두 다 이해하고 알아들었다는 사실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속죄일은 그렇게도 너무나도 중요했던 날이었습니다. The day, 365일 중에 그날, 요마. 그리고 이 속죄일이 중요하고 거룩했던 만큼 준비를 해야 됐던 것들도 많았습니다. 이때 대제사장이었던 아론은 깨끗하게 자기 몸을 씻어야 했고, 자기를 위한 속죄제물 송아지를 준비하고 번제물로 숫양도 준비를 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염소 두 마리까지 준비를 하고, 거룩한 옷, holy garment, 거의 유니폼 같은 이 옷을 입은 상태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이제 준비가 다 끝나고 모든 것을 다 갖추고 나아갔을 때 첫 번째로 드리는 제사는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송아지인데, 이 송아지를 잡고 이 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분향을 한 후에 그 피를 속죄소의 동쪽 그리고 속죄소 앞에 7번을 뿌립니다. 이것은 아론 자기의 속죄제이고, 이 속죄 제사를 드린 후에 백성들의 속죄제인 염소도 똑같이 잡은 후에 그 피를 똑같이 속죄소 동쪽에 그리고 속죄소 앞에 7번을 뿌립니다. 이렇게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를 한 후에 지성소 밖에 회막으로 나와서 회막에 있는 모든 것들에도 피를 뿌려서 속죄를 하고, 여기까지 다 속죄를 한 후에 회막 밖에 있는 제단에도 송아지와 염소의 피를 뿌려서 속죄를 합니다. 이렇게 지성소와 제일 안에 있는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를 마치게 됩니다. 이제 다 끝났습니다. <laughs> 다 이해하셨죠? 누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크리스찬이 아닙니까? 우리는 더 이상 이런 제사를 지내지 않아도 되고 믿음만 있으면, 오직 믿음만 있으면 천국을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벽한 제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이 예수를 믿는 우리는, 우리 크리스찬들은 더 이상 이런 속죄일에 대해서 몰라도 되는 거 아닙니까? 예수만 믿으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완벽한 제물이십니다. The perfect sacrifice. 예수님께서 어린 양처럼, the Lamb of God, 어린 양처럼 죽으셨기 때문에, 죽으셨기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 거룩한 피로 우리의 죄를 씻어 주셨기 때문에 이 복음을 믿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그렇다면 왜? Why? Why do we need to know about the day? 왜 이 속죄일에 대해서, 그 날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제 생각에는 순서입니다. 순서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속죄일의 순서는 첫 번째로 지성소, 제일 안쪽에 있는 지성소가 속죄된 후에 두 번째로 지성소 밖에 있는 회막, 그리고 회막이 속죄된 후에 세 번째로 회막 밖에 있는 제단이 속죄돼야 된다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순서입니다. 제일 안쪽에 하나님이 계시는 제일 거룩한 그곳이 먼저이고, 그 다음에 밖에 있는 회막이 다음 순서고, 그 다음에 거기가 속죄된 다음에 그 밖에 있는, 제일 밖에 있는 제단이 속죄돼야 된다는 순서를 가르쳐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순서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기엔 정반대가 아닌가요? 우리는 집을 지을 때 master bedroom부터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밖에 있는 living room을 만들고 그 후에 벽을 쌓고 창문을 넣고 문을 만드나요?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너무나 당연합니다. 파운데이션을 먼저 넣고 벽을 쌓고 living room을 만들고 그 안에 제일 안쪽에 있는 master bedroom 아니면은 bathroom, closet 이런 곳들을 제일 마지막에 마무리를 하죠. 저희한테는 그게 당연합니다. 임신을 하면 태어날 아이의 방을 준비하고 그 안에 넣을 침대와 장난감들과 기저귀와 모든 것들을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준비를 합니다. 당연합니다. 결혼 전에도 결혼식 장을 먼저 준비를 하고 그리고 거기에 쓸 들러리들과 아주 비싼 꽃들과 더 비싼 음식들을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그날 하나님께 올릴 예배는 제일 마지막에 준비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속죄일을 위해서 주신 순서를 자세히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준비를, 모든 순서를 저희와 정반대로 알려주시고 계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만날 수 있는 그 거룩하고 거룩한 그곳, 제일 안쪽에 있는 저희 마음속의 준비가, 저희 마음속의 속죄가 제일 먼저이고 제일 중요하다고, 모든 순서의 첫 번째라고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신은 하나님의 순서를 따라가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세상이 알려주는 우리한테 이제 너무나 당연한 순서를 따라가고 있으십니까? 우리 모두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직장 먼저, 학교 먼저, GPA 먼저, 돈 먼저, 몸, 건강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제일 밖에 있는 것들이 다 정리된 후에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이 세상에서 제일 거룩한, 제일 중요한 our hearts, 우리의 마음을 마지막으로 밀어낸 상태일 것 같습니다. 너무나 당연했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이 그렇게 알려졌기 때문에 너무나 자연스러웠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순서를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이곳에서 같이 회개하시길 기도하고 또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피로 저희의 마음을 속죄하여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흘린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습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이곳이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거룩한 곳에서 하나님과 깊은 만남이 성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제일 먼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순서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직장보다 더 먼저, 아이들 학교보다도 더 먼저, 건강보다도 더 먼저 우리 마음속에 속죄되고 마음속에 하나님의 만남이 있어야 합니다. 숙제 먼저 하라고, 학점 먼저 받으라고, 직장 먼저 구하라고, 건강 먼저 챙기라고, 돈 먼저 벌라고, 은퇴 먼저 하라고 하는 이 세상의 순서를 따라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순서는 정반대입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예수의 피로 속죄해 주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과 깊은 만남이 제일 첫 번째의 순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흘린 피로 속죄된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이 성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제일 먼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한테 보내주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박혀 돌아가심으로 그 흘린 피로 우리를 속죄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에서부터 깨끗이 씻겨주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너무나 당연한 순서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순서에 오베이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순서로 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보고 이 세상의 당연한 순서들을 정반대로 생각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